상쾌하게 미세먼지를 막아주는 다음.
대학교 때 엄마가 쓰는 걸 보고서 보세요. 어디 뭐
200개요? 착, 착, 이렇게 있어줘야 되거든요. 그걸 일할까요?
맞아요.
자, 지금 선택 2번은 수량 부족!
수량 부족입니다. 2번 수량 부족입니다.
자, 보죠. 6498님 가격이 야단이 났습니다. 2번 수량 부족.
처음에는 이 광을 넘어서서 결이 먼저 잡혔거든요.
네.
근데 고객님 아시겠지만 피부 결을 잡기 위해서 여배우들이 정말 몇백만 원, 몇천만 원 투자해요.
그럼.
결이 잡히면 정말 기본적으로 피부를 딱 잡았다는 얘기인데 그 다음에 탄력이 우리가
소고기 뭇국과 기름
니트 소재로 되어 있.
알겠습니다. 다른
발자국을 남기지 않아야
있어서 좋다고 하시네요.